요즘 뭐 연금 톡톡 플러스 인기가 조금씩 높아지는 것 같아요. 관심도 많이 가져지고요.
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해서, 네.
요즘은 이제 퇴직연금이나 IRP 가입자분들도 이제 자기 자산을 좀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아지는 것 같아요. 뭐 시장 분위기도 좋고 주식시장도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내 퇴직금도 좀 굴려서 수익을 좀 내보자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또 막상 DC IRP에 들어있는 돈들을 어디다 투자할 수 있는지 정보를 찾아보면 또 그게 정확하게 알려주는 데는 또 많지가 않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최근에 전국의 3050 직장인 한 1000명 정도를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해본 게 있잖아요. 그래서 DC형 계좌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거기에 대해서 주관식도 아니었어요.
네네, 있습니다.
객관식 문제인데 정답을 맞추신 분이 한 23%?
음,
4명 중에 1명 정도만 좀 정확하게 알고 있고, IRP인 경우는 조금 더 낮아서 한 16.5% 정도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번에 우리도 좀 이걸 제대로 좀 알려주는 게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DC IRP에서 투자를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이거 정확하게 한번 알려주는 거, 그거를 이제 이번 방송을 한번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네. 네.
연금톡톡 뭐 관련된 질문을 해주신 분도 있는데요.
연금톡톡 플러스!
이제 김태현 님이 질문 올려주셨네요.
네, 댓글 있으시네요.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려주시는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IRP 계좌 운용에 두 가지 궁금한 사항이 있어서 문의드립니다. 질문할 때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물어보신 분, 겁납니다.
<laughs>
<laughs> 계좌 운영 시 위험자산을 최대 70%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펀드로 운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이때 투자 원금의 30%가 안전자산에 운영되어야 하는지 아니면 평가금액의 30%가 안전자산에 운영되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어려운 질문이네요. 두 번째, TDF나 채권혼합형 펀드에 투자할 때 투자 원금 전체가 안전자산에 해당되는지 아니면 그 중에서 채권 비중만 안전자산으로 해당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질문해 주신 분 보면 상당히 운용에 관심이 많으세요.
맞아요. 어느 정도 알고 계세요.
그 용어를 쓰는 거 보면 용어의 구사하는 수준이 전문가의 수준이에요.
네. 좀 관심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품에 어떻게 투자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는 파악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네. 그렇죠. 이제 디테일에 대해서는 조금 궁금하신 부분이 있는 거죠.
오늘 적분요정님의 숙제입니다.
네. 네, 제 궁금증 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분을, 김태현님을 완전하게 이해시켜 <laughs> 드리는 게 목표인데, 그럼 자 한번 좀 출발을 해볼까요?
네. <laughs> 네. 네, 그래 볼까요?
내용을 이제 김태현님 질문을 저희가 조금 나눠서 이제 단계적으로 좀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을 해봤는데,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DC IRP에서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 어느 정도까지냐.
네. 어떤 것들에 투자할 수 있느냐?
일단 큰 그림을 한번 밑그림을 끌어주는 거죠.
그렇죠. 네.
어디까지 투자할 수 있는 거죠?
네. 일단 이 IRP로 질문을 주셨는데 DC랑 IRP는 동일한 퇴직연금 상품이기 때문에 같은 규제를 받아요. 그래서 투자 가능 상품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것들은 원리금 보장형. 사실 대부분 많이 이걸로 하고 계시죠.
실질적으로 보면은 적립 자금 기준으로 보면 DCIRP에서 들어가 있는 자금의 한 80% 이상이 원리금 보장에 들어가 있는 건데, 근데 원리금 보장 상품도 종류가 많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예적금 상품도 있지만 ELB라고 해서 주가 연계 채권, 그리고 보험 상품 등 원리금 보장이 된 상품이 다양하게 있어요.
보면 예적금도 보니까 우체국 것도 있고 저축은행 것도 있는데 이거 다 가능한 거예요, 이게?
네. 네, 맞습니다. 은행도 있고 우체국 예금도 있고 저축은행 예금도 가능한데요. 단 저축은행은 약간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예금자 보호 5천만 원 한도 이내로만 가능하시고, 또 저축은행도 신용등급이 있어요. 그 신용등급이 일정 이상, BBB- 이상인 은행의 저축예금만 가능하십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서 하는데 은행보다는 금리가 조금 더 높은 수준이겠네요.
네. 그렇죠. 네, 살짝 더 높은 1% 한 후반대 정도? 네.
ELB는 조금 생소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증권사에서 나오는 원리금 보장 상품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대부분 이제 국공채에 투자를 하는데 일부분을 어떤 파생 상품이나 이런 것들에 투자를 해서 이제 원금은 보장이 되지만 약간 더 이자를 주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어려운 말 나왔습니다.
네.
보험을 보니까 GIC.
<laughs> 네.
또 이거 뭔 말이에요? <laughs> 이거.
약자로 보니까 어려운데 이것도 원금 보장해주는 금리가 정해져 있는 그런 보험이에요. 그리고 금리 연동형 같은 경우에는 시중금리에 연동을 해서 이자를 주는 그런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GIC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가 확정돼 있는 상품이고, 그거 말고 또 금리 연동형도 있는데 대부분 GIC라는 상품들을 많이 한다.
네, 맞습니다. 네. 네, GIC를 좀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궁금한 거 이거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은행의 예금, 상호저축은행 예금, ELB, 보험사 GIC 이렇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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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금리 수준은 대충 어느 정도 범위로 가 있나요?
네. 사실 금리 이런 수익은 위험성에 약간 비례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안정적인 은행 예금 같은 경우엔 가장 낮은 수익률 1% 한 초반대, 1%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네, 안 되는 게 거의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축은행, GIC, 그리고 가장 높은 것들이 이제 ELB가 비교적 좀 높은 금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1% 안 되는 것도 많던데 보니까. 저축은행이나 ELB 같은 거는 1% 중후반대 정도 금리를 제시해 주는 건데, 이게 지금은 너무 낮은데 과거에도 그랬나요?
네. 네네, 1년 상품 기준으로 그 정도 됩니다. 네.
이게 어때요?
사실 금리가 한 10년 전만 해도 이렇게 낮지는 않았어요.
추이가
근데 도표 보여드리면 DC형 퇴직연금 원리금 보장상품 평균 수익률 표예요. 이게 금감원 퇴직연금 통계에서 인용을 한 자료인데, 네, 작년 4월에 나온 자료를 이게 최신이라 보여드리면 2010년 초반 때만 해도 한 4% 정도 수익률이 나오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한 2014년, 15년쯤 3%, 2%대로 떨어지고 또 최근에는 1%대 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4월 달에 나온 거네요, 보니까. 2019년도에는 1.99 정도 되어 있는데 지금은 그보다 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네, 더 떨어졌죠. 네, 저희가 작년 올해 굉장히 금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보시는 분들도 계좌 한번 열어보시면 그 정기예금 금리 같은 것들이 좀 낮을 수 있어요.
제가 외부 나가가지고 상담을 할 때 제일 많이 나온 질문 중에 하나가 자기가 이제 예금 상품에 넣어놓으신 분들은 약간 관심이 덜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원리금 보장 상품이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특징이 뭐냐면 만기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네. 그쵸. 야, 만기가 있죠. 네.
만기가 있으면 내가 퇴직연금에 처음 가입하거나 IRP 처음 가입할 때 예금이나 ELB나 이런 걸 설정을 해놨는데 만기가 도래하고 났을 때 또 바꿔줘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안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안 바꿔주면 이게 만기 후 이자는 상당히 낮아요.
<laughs>
그래서 좀 낮은 금리로 운영이 될 수 있는데 저희 이제 그런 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재해지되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1년이 지나면 다시 1년짜리로 재해지가 되는 그런 서비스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기예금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만기가 되면 동일한 만기를 가지고 있는 같은 상품으로 바꿔 타는데 이제 금리는 만기 됐을 때 새로 가입하는 시점에 금리가 적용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상담한 분 중에 이런 분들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
예전에 가입할 때는 3, 4% 정도 금리라서 이제 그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가입을 했었는데 이게 만기 나고 재해치 될 때마다 금리가 떨어졌는데 그 사실을 잘 모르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러면 이제 확인해보고 놀라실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지나고 나서 이게 금리가 왜 이렇게 떨어졌지 나중에 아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지금 방송 보시는 분이 하셔야 될 것 두 개, 만약에 원리금 보장 상품에 가입하고 있다 그러면 어떤 상품에 가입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한번 보셔야 되고요.
네. 네.
그 상품 만기랑 금리가 어느 수준인지 지금 한번 꼭 확인해 보십시오.
네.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다음에 그 금리가 내가 지금 만족스러운 수준인지 아닌지를 한번 보시고, 만약에 만족스럽지 않다 그러면 내가 상품 변경을 할 건지 하는 의사결정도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모르고 그냥 냅두는 게 제일 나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확인하고 뭐 나 이 정도 금리면 괜찮아 이런 건 괜찮은데, 금리가 너무 낮은데도 몰라서 그저 거기에 두고 있는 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장기로 운영이 되니까. 네. 그렇죠. 네.
원리금 보장 상품 설명해 주셨는데 그럼 약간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상품, 실적 배당 상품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알고 계신 게 펀드일 거예요. 네, 일반 주식이나 채권으로 구성된 펀드들인데 이런 펀드들 다 IRP, DC에서 투자 가능하십니다.
그쵸, 펀드. 예. 예적금 같은 이제 원리금 보장 상품 말고 실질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의 대표적인 게 이제 펀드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펀드도 뭐 종류가 너무 다양하더라고요. 이것 좀 한번 알려주시죠.
네. 이제 DCIRP에서 펀드에 투자 가능하신데요. 주식형, 주식 혼합형, 채권 혼합형, 채권형 이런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laughs> 예.
근데 이거 한 가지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주식의 비중이 얼마나 되냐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일반적인 펀드 지칭하고 조금 다르긴 하지만 퇴직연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주식형 같은 경우는 주식이 펀드 자산의 60% 이상 투자를 하도록 약관상 정해져 있는 펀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높은 것이 주식이 40에서 60.
40%에서 60%?
네, 사이. 그러니까 약간 섞여 있는 것이 주식 혼합형이에요. 주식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채권으로만 다 구성이 되어 있다. 그거는 채권형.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일단 구분 기준은 그냥 주식 비중을 가지고 구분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그러면 실질적으로 봤을 때 뭐 주식형, 저 같은 경우는 주식형을 선호해서 많이 <laughs> 비중을 넣긴 하는데 DC IRP 가입자 입장에서 어떤 형태의 펀드에 많이 가입하고 있는지 그것도 남들 거 보는 거 궁금하잖아요.
<laughs> 네.
한번 알려주시죠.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예.
보시면 이제 펀드 기준으로 얼마나 어떤 상품에 투자를 하고 계신지 도표를 준비했는데요.
음,
DC형 같은 경우에는 채권 혼합형에 가장 투자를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한 48% 정도가 채권 혼합형이고, 그 다음으로 채권형이랑 주식형이 동일하게 21% 정도.
음, 음,
이제 나머지는 혼합형이나 기타 자산에 투자를 하고 계시고요.
음,
IRP도 거의 비슷한데 IRP는 채권 혼합형이 좀 더 적은 34%, 그리고 채권형이 좀 더 많은 31% 정도 됩니다.
음. 보니까 이제 펀드라고 해서 공격적으로 운영하는지 하고 한번 살펴봤더니 DC 같은 경우에 채권형하고 채권혼합형 합치니까 한 70% 가까이 되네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펀드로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주식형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자산의 비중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게 이제 펀드라고 하면 다 주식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도 있고 주식하고 채권이 적정한 비율로 섞여 있는 혼합형 펀드 같은 것들도 있다.
네, 그렇지 않다. 네.
그 중에서 이제 많이 하시는 게 채권 혼합형이라고 해서 채권 주식의 비중이 한 40% 이하로 들어가 있는 거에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 아예 주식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채권형 펀드 하시는 분도 생각보다는 꽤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네. 네, 조금 있는 편이다. 네, 맞습니다.
연금톡톡?
연금톡톡 플러스!
최근에는 보면 이 펀드 중에서도 이제 주식시장에 상장돼서 이제 주식처럼 거래하는 펀드 있잖아요.
맞아, ETF죠.
ETF.
네.
ETF도 퇴직연금에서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ETF가 사실 요새 관심이 참 많으세요.
네네.
네. 그런데 요거에 퇴직연금에서 투자를 할 수 있는 ETF가 있고 그렇지 않은 ETF가 있습니다.
ETF도 펀드니까 뭐 주식형, 주식혼합형, 채권형, 이 구분 기준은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네, 맞아요. 사실 뭐 펀드를 그냥 상장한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기준들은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 네, 맞아요.
ETF F가 펀드의 약자니까 펀드랑 구분 기준은 똑같다.
네. 네네.
근데
트레이딩이 되는 펀드인 거죠.
ETF 중에 뭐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 두 배 수익이 내고 떨어질 때도 수익 나는 이런 ETF들도 있잖아요.
네. 음.
거기도 투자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요새 뭐 곱버스, 인버스 해가지고 네, 관심이 많으신데 요건 투자가 안 돼요. 왜냐하면 지나치게 위험도가 퇴직연금에서 투자하기에는 너무 위험한 상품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현재는 투자가 안 됩니다.
안 된다. 인버스 레버리지.
네,
그러면 그 예를 들면은 원유나 뭐 금, 은 구리 뭐 이런 데 투자하는 것들은 가능한가요, 거기는?
네, 네. 원자재, 네. 네, 그런 것들도 대부분 선물에 투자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 선물이라는 상품이 위험도가 좀 높기 때문에 이것도 퇴직연금에서는 투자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럼 선물에 안 하고 실물에 투자하는 거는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네. 네, 가능은 한데 실제로 그런 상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요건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원자재를 선물로 기반으로 투자하는 ETF는 안 되고 인버스 레버리지 안 되고, 그럼 이게 ETF도 보면 국내 시장에 상장된 것도 있지만 미국 시장이나 중국이나 뭐 홍콩 뭐 이런 데 상장된 것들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이런 거 어떻게 돼요?
네.
그건 또 투자.
해외 상장은 또 투자가 안 됩니다. 지금은.
아, 그럼 정리하면 이제 국내 상장된 ETF 중에서 뭐 주식형, 뭐 채권형 이런 것들만 된다.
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간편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근데 이건 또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나스닥 100 같은 ETF인데 이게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건 가능한 거죠, 그러면?
네. 네. 우리나라 시장에 상장돼 있는 건 가능합니다. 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또 그 지수도 선물로 돼 있는 건 안 되고, 네, 일반 그냥 투자하는 상품만 가능하시다는 점.
음. 아, 그렇게 보시면 되구나. 그럼 그렇게 되면, 그럼 실질적으로 ETF에 퇴직연금이나 IRP 같은 거를 투자하시는 사람들의 수?
네.
아니면 금액 같은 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가요?
네.
어때요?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 어.
네, 제가 자료를 한번 찾아봤더니 좀 규모가 있는 큰 5대 증권사 기준으로 해서 2019년 말만 해도 잔액이 한 4,700억 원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불과 한 1년 반 만에 2조 9천억 원 가까이 굉장히 상당히 늘어난 잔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1년 3월 기준으로 2조 9천 정도고, 이게 2020년 말에 1조 9천억이었는데, 그러면 3개월 만에 한 1조 가까이, 대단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거의 3개월 만에 네, 1조 가까이가 늘어난 거죠. 네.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금들이.
이게 그러면 ETF를 투자할 수 있는 데가 뭐 증권사만 가능할 것 같은데, 막 옮겨와서 투자를 한다는 이야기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증권사로 많이 좀 이동이 있으시다는 네, 걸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
네네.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 ETF 말고 또 상장되어 있는 것들 중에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 리츠 같은 것도 상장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것도 퇴직연금하고 IRP에서 투자할 수가 있나요?
네.
어때요?
맞아요. 요 상장 리츠도 이제 최근에 거래가 가능해지면서 이것도 관심이 좀 많으신데요. 일단 리츠가 뭔지 설명을 드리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모아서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그 임대료나 아니면 매각 차익 등을 다시 투자자에게 돌려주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한 13개 정도 리츠가 상장이 되어 있고요.
음.
자산 규모가 거의 4조에 가까운 좀 큰 시장을 이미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ETF처럼 국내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리츠만 되는 거고, 해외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거는 안 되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네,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럼 다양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궁금한 거는 이거 자기 DC나 아니면 IRP를 맡겨놓은 금융회사가 다 다를 텐데, 이게 어떤 데선 되고 어떤 데는 안 되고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디서 투자가 가능한지도 좀 알려주십시오.
맞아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상품들 중에 원리금 보장형이나 아니면 펀드 같은 건 증권이든 보험이든 은행이든 다 투자가 가능하세요. 그런데 실적배당 보험 같은 상품은 보험사에서만 가능하시고 방금 말씀드렸던 ETF, 리츠 같은 경우는 증권사에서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지금 트레이딩 시스템이 증권사에서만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가 ETF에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IRP 같은 것들을 은행이나 보험사 같은 데 개설해 놓은 사람은 이렇게 옮겨가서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러면.
맞습니다. 네, 계좌를 이전하셔서 그 갖춰진 증권사가 또 따로 있거든요. 확인을 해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그럼 근본으로 좀 돌아가서 김태현 씨가 질문한 거의 핵심은 뭐였냐 그러면 무슨 위험자산 투자 한도라는 게 있다.
네.
70%까지만 투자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펀드, 주식형 펀드, 주식형 ETF 다양하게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각각의 상품에는 얼마까지 투자할 수 있느냐, 이 규정이 어디 정해져 있나요, 이게?
맞아요. 제가 법을 찾아봤는데요. 좀 어려워 보이지만 이 숫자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험 자산이 적립금의 70% 이내여야 한다.
어렵습니다.
네.
위험자산.
<laughs>
이거 위험자산이라는 거는 도대체 뭘 위험자산이라 그러는 건지, 그거 기준이 좀 명확해야지.
네. 네.
김태현 씨가 물어보는 것도 그거 같아요.
맞아요. 네.
뭐가 위험한 자산이냐. 이 법에서 정한 용어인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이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시행규칙에 나와 있는 단어인데요. 이 위험 자산이 고용 노동부령으로 투자 위험이 좀 큰 것들은 투자 위험 자산이라고 부르자. 이것들은 전체 적립금에서 70%, 이게 평가금액 기준인데 그까지만 투자할 수 있도록 하자. 네, 그런 기준입니다.
김태현 씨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험자산이 도대체 뭔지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지 한번 정확하게 좀 알려주십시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상품들을 한 페이지로 좀 보기 쉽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시면 위험자산이라는 것은 일단 먼저 주식형 그리고 주식 혼합형 펀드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주식 비중이 40%가 넘는 자산들은 전부 위험자산이라고 했어요.
펀드나 ETF 중에서 주식의 비중이 40% 초과죠, 초과.
네. 네. 이상인 것들.
이상인가요, 초과인가요?
네, 네, 초과죠, 초과.
초과 넘어가는 것들은 이거는 전체 내가 만약에 주식형 ETF에 투자하고 싶다.
네.
그럼 내 자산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다.
네.
그러면 700만 원까지만 투자할 수 있다.
맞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네, 맞아요. 그리고 김태년 씨가 그것도 물어보셨는데, 예를 들면 주식형 펀드에 전액이 다 주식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만큼만 위험자산인 거냐? 그게 아니고요. 주식형 펀드가 위험자산이다라고 하면 주식형 펀드 전액 다 위험자산으로 평가가 된다는 점.
그 말은 아까 주식혼합형 펀드 같은 경우에는 주식 비중이 40에서 60% 사이 정도인데 내가 거기 1,000만 원을 내 자산이 1,000만 원, 1,000만 원을 탁 넣었다 그러면 아, 거기 60% 미만이니까 되지 않냐?
네. 네, 맞아요. 네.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주식혼합형 펀드는 다 위험자산으로 봐버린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채권형 펀드는 그럼 다 안전자산에 해당이 되는 거고, 뭐 하이 일드 채권 뭐 이거는 어떤 건가요, 이게?
네. 이게 채권형 기본적으로 다 이 위험자산이 아닌 나머지 안정형 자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이 일드 채권은 조금 더 위험한 채권에 투자를 하는 펀드거든요. 그래서 이 펀드 같은 경우에는 위험자산으로 평가가 됩니다.
이게 하이 일드 펀드라는 게 투기 등급 채권들이니까 상당히 위험하다 봐서 솔직히 이제 자산 배분할 때 하이 일드 펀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채권의 속성보다는 주식의 속성에 훨씬 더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것도 위험자산으로 취급하니까 여기도 많이 해봐야 70%까지만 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주식에 가까운, 네, 것들이 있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우리 아까 리츠나 뭐 이런 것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이제 그런 위험자산으로 따로 분류를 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상장 리츠나 ETF, 주식형 이런 ETF들도 전부 위험자산, 그러니까 다 70%의 한도가 걸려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ETF도 그러면 이것도 일종의 펀드라고 봤으니까 주식의 비중이 60% 넘어가는 거는 위험자산으로 보는 거고, 아예 채권형으로 되어 있는 거, 채권만 투자하고 있는 것들은 그냥 안전자산으로 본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분류 기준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 보니까 인버스나 레버리지나 뭐 파생 들어간 것들은 어차피 투자 못하는 거니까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못하고.
그러면 이렇게 보면 주식형, 주식혼합형, 뭐 하이 일드 채권, 뭐 부동산, 리츠, ETF 중에서도 주식 비중 40% 넘어가는 거, 이런 것들은 내가 아무리 많이 투자하고 싶어도 이거 다 합쳐가지고는 전체 자산의 70%까지만 투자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럼 나머지 그러면 뭐 이거 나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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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까지. 네. 네. 그리고 이제 네, 그 외에는 전부 이제 안정형 자산 제한이 없는 거죠.
그럼 이제 예적금 같은 거 ELB 내 돈 다 거기다 넣을 수도 있는 거고, RP라고 해서 이제 환매조건부 채권도 마찬가지인 거고, 조금 헷갈리는 거는 target date fund라고 해서 TDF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TDF는 이제 주식 배분 비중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이거는 그러면 위험자산인가요?
이게 만기에 맞춰서 좀 조정이 되죠.
안전자산인가요? 이거 되게 헷갈려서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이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TDF는 펀드의 한 종류인데 저희 퇴직연금에서만 좀 별도 취급을 해줘요. 왜냐하면 이 TDF는 어떤 목표 시점을 두고 이 주식의 비중을 점점 낮춰가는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비교적 투자 위험이 좀 적다고 판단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TDF 같은 경우는 100%까지 다 투자가 가능합니다.
아, 그럼 이렇게 예를 들면은 TDF라는 게 자기가 퇴직할 시점을 이제 타겟 데이트, 그러니까 정해놓고, 이제 예를 들면 2045년에 퇴직하시는 분은 2045라고 돼 있는 TDF를 선정하고 나면 2045면 지금 몇 년 남았나요?
네, 맞아요. 네.
25년 남았나요?
그렇죠. 네, 한참 남았습니다. 네.
그때까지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면 25년 동안 처음에는 주식 비중을 높게 가져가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낮춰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의 상품인데, 그러면 이 상품은 그럼 전부 다 그러면 안정형 자산으로 보는 건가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 일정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요. 설정일 이후에 5년 이상인 좀 멀리 목표 시점을 두어야 되는 펀드만 가능하고 또 주식 투자 한도가 80% 이내여야 돼요. 그래서 만약 TDF라고 하더라도 90% 이상 주식에 투자를 하는 펀드라고 하면 그거는 안정형으로 취급을 안 해줍니다. 네.
그러면 TDF 중에 만약 제가 2045나 2050을 선택했다.
네.
그럼 2050을 처음 시작하는 시점에는 예를 들어서 80%가 넘어가 버리면 이거는 안정형 자산이 아니고 위험 자산이다.
네. 그렇죠. 아니고 위험자산으로, 네, 70%까지만 가능한 위험자산으로 취급이 되는 거고,
근데 시작할 때 그냥 80% 가장 높이 투자하는 게 80%다 라고 하면은 그건 이제 안정자산으로 보고, 뭐 끝나는 시점에도 뭐 기준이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은퇴 시점에는 이후에는 40% 이내로만 주식을 투자하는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그럼 시작할 때는 80% 미만.
네.
그러니까 타겟 데이트가 됐을 때, 그러니까 은퇴하는 시점에서는 40% 이하로 운용하는 것들은 이거는 안전자산으로 본다.
네. 40% 이하. 네. 맞습니다. 그래서 100%까지 투자가 가능하다.
그러면 TDF 하나로 자기 퇴직연금이나 DC형 퇴직연금이나 IRP를 다 운용하는 것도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실 이걸 규제를 약간 풀어준 거죠. 네, 하나로 편하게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복잡하신 분 이거 해도 계산하는데, 저는 이제 갑자기 머리를 어떻게 써보냐 그러면 되게 공격적인 분 같으면 주식 비중을 가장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한번 고민을 금방 해봤어요.
네. 네. 아, 네. 역시 공격적 투자를 하시는 또 므두셀라님.
그러니까
네.
TDF 중에 가장 주식 비중이 높게 설정하면 80%까지 된다고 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내 자산의 30%, 이거 안정형 자산이니까 30%를 TDF에 넣으면 3, 8, 24, 24%가 주식이 들어가 비중이 차지하는 거고, 나머지 70%는 ETF 같은 데 투자하면 70%는 ETF, 30%는 TDF 중에 가장 공격적인 거 하면 주식 비중이 이론상으로는 94%까지 <laughs> 나오시는데, 따라하시라는 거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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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또 그렇게 활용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상당히 공격적이 돼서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데, 이게 공격적 성향을 가지신 분 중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방식으로 사실상 이런 거 하면 규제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도 굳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laughs> 네. 또 팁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여하튼 뭐 복잡하게 운영하실 거 없고, 내가 뭐냐 TDF 하나로만 해서도 전체 비중들을, 주식 비중들을 상당히 높게 가져가다 자연스럽게 낮춰가는 것들도 가능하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TDF 성장 투자하신 분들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지금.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네. 맞아요. 네, 수탁고를 보면 2016년에 시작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한 5년 만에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해서 현재 한 5조 2천억 원 정도 시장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작년 한 해에 늘어난 게 2조 가까이 늘어났네요.
네, 맞습니다. 상당히 많이 늘어났죠.
늘어난 속도가 뭐 2018년에서 19년에 한 2조, 19년에서 20년에는 한 2조 이렇게 매년에 한 2조 이상씩 성장하는 시장들을 보이는데, 사람들이 투자는 하고 싶은데 내가 투자의 역량이나 경험이나 지식 같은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 입장에서는 괜찮은 대안인 것 같아서 아마 TDF도 관심 깊게 보시는 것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근데 지금까지 그래서 안정형 자산에는 적어도 30% 이상은 해야 되는 거고, 위험 자산에는 70% 미만으로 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투자를 하다 보면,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생기는데, 투자를 하다 보면 작년같이 주식시장이 좋았을 때는 위험자산 비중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식형 펀드 같은 게 막 올라가가지고 나는 아무 손을 안 댔는데 비중이 70% 넘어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음, 음, 맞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거 바꿔줘야 되는 건지 넘어갔는지 솔직히 투자자 입장에서 스스로 알기는 어렵잖아요.
방금 그 상황이 사실 작년에 제가 경험을 했어요. 네.
수익을 많이 냈다는 소리네요.
그렇죠. 사실 이거 문자 받으면 좋은 건데 처음에는 이제 7대 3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 펀드가 성장을 하면서 비중이 점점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뭐 75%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금융회사에서 저한테 알려줍니다. 이게 또 퇴직연금 감독 규정에 따라서 알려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제가 직접 받은 카톡이거든요.
화면 보니까 톡으로 딱 받으신 거네요.
네네. 그래서 위험 자산 투자 한도가 지금 초과가 됐으니 한번 확인을 해보셔라. 그렇게 카톡 와요.
이게 확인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확인 안 하면은 아예 금융회사에서 비중 확 조정해 버리는 건가요?
금융회사에서 하면 안 되죠. 네, 그거는 제가 직접 가입자가 조정을 하게 되어 있고요. 뭐 만일 내가 뭐 이 펀드를 팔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뭐 원리금 보장 자산 같은 걸 좀 더 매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일부를 매도를 하셔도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펀드를.
일단 여하튼 나왔을 때 별도로 내가 조치를 안 취해도,
네. 네, 뭐 취할 필요는 꼭 없어요. 네, 사실은.
근데 가령에 내가 그럼 다시 7대 3으로 맞추고 싶으면 방법은 두 가지가, 주식의 비중이 높았던 걸 그걸 처분해 가지고 이제 안정형 자산 쪽으로 조금 더 옮겨 놓거나, 아니면 이거 건드리기 싫으면 돈을 더 넣어서 <laughs> 7대 3을 맞추거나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런 경우 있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추가로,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제 퇴직연금 DC형 같은 경우에는 매달 또는 매년 한 번씩 회사에서 부담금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동 매수 청구를 해놔서, 예를 들어 자동 매수 청구로 주식형 펀드나 이런 거를 사겠다라고 매수 청구를 해놨는데 이미 안내 문자를 받았어요.
네. 네. 음, 네네.
비중이 70%가 넘어갔어. 그러면 부담금이 들어오는 거를 자동으로 매수가 그러면 안 되는 건가? 이거는 어떻게 돼요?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지금 기존에 신청해 놓으셨던 거는 다 자동으로 잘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럼 70% 넘어갔더라도 그냥 부담금 들어오는 걸 내가 자동 매수 신청을 미리 해둔 거는 그 신청해둔 대로 산다.
네. 네네. 미리 해놓은 건 다 들어간다. 네.
근데 넘어간 시점에서 해달라고 하는 거는
네, 제가 더 사고 싶다. 이미 뭐 70%가 넘었는데 주식형 더 사고 싶다라고 하는 그 지시는 주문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연금톡톡?
연금톡톡 플러스!
저도 오늘 많은 걸 좀 배웠는데 오늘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전체적으로 원리금 보장 상품부터 실적 배당 상품까지 다양한 상품을 DC IRP에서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위험자산, 안정형 자산을 구분해서 위험자산에서 투자할 수 있는 한도는 최대 70%.
네네. 네. 70%. 네. 그러니까 나머지는 안정형으로 채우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네.
그래서 위험자산 종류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혹시 기억이 안 난다 방송을 뒤로 싹 돌리셔서 <laughs> 보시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고, 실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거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네.
자기 퇴직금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 그게 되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한, 네.
근데 맡겨두면 어떻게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되는 수가 있습니다.
아, 네.
<laughs> 그래서 자기 자산은 자기가 잘 보고 관리하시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무서운 얘기 하셨어요. 어떻게 된다. 네. 네.
오늘 방송 내용 저희가 성실하게 좀 준비했는데 김태현 씨 만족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꼭 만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다른 분들도 자기 투자하시거나 운용하거나 퇴직연금이나 뭐 다른 연금 관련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든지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준비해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